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친절한 목자가 되어주시고 목숨까지 아끼지 아니하시는 인도자가 되어주셔서 오늘도 주 안에서 안전하게 보호하시고 앞날을 소망케 하시니 고맙고 감사합니다. 죄인에게 베푸신 구원으로 인해 감사합니다. 또한 오늘도 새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의 섭리의 손 안에서 눈뜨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육신의 건강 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동안 주께 영광 돌리고 찬송하는 저희가 다 되게 하여 주시고 원망과 불평이 머리를 치밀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제어하고 우리의 마음을 주께로 항상 감사로 조율된 상태로 지낼 수 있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연약한 자 찾아가시어 위로하시되 넉넉한 힘을 공급하여 주시고 천국의 소망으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로마서 말씀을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오늘을 사는 삶의 양식이 되게 하시고 천국 여정 나그네 길 가는 우리의 자양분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여, 말씀으로 역사하여 주시고 성령 안에서 이 말씀으로 역사하시사 정말 주의 능력을 오늘도 경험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십오 장 오 절부터 팔 절까지입니다. 로마서 십오 장 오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마음과 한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 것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내가 말하노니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위하여 할례의 추종자가 되셨으니 이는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을 견고하게 하시고 구 절까지 봅니다. 이방인들도 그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러므로 내가 열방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우리는 어제 로마서 십오 장 칠 절까지를, 아, 사 절까지를 보았습니다. 성경도 그리스도의 예와 하나님 아버지의 모범을 통하여 우리가 서로 받는 것이 당연함을 가르쳐 주셨다. 성경은 우리로 하여금 소망을 갖게 한다. 어떤 소망이냐? 인내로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갖게 하는 것인데, 바로 이렇게 연약한 자를 배려하고 자신을 기쁘게 하지 않는 것이 하늘의 상급을 받게 하는 것이다라는 소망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왜 이렇게 성경에서, 특별히 로마서 이 부분에서 우리가 십이 장부터 적용을 많이 봤는데, 새로운 그리스도인의 삶에 있어서 왜 이렇게 형제의 사랑, 교회 안에서의 생활, 지체들과의 관계에 많은 분량을 할애했는가에 계속 질문을 던져야 해요. 극단적인 예로요. 아, 나는 정말 좋은 시민이 되어야 해. 주일에 아모스 말씀 받았으니까 공의를 실천해야 돼 하면서 교회 생활은 뒷전으로 하고 정당 활동, 또 이익단체 활동, 또 여러 가지 소모임에 가입하면서 정말 좋은 정책들을 계속 올리고 연구하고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성경은 막대한 분량에, 정말 비교할 수 없는 분량의 많은 분량을 형제와 자매와의 관계에 이렇게 집중하게 하면서 너희들의 관계는 우주적인 의미가 있다. 약한 자가 강한 자를 돌아보고 약한 자가 강한 자를 기다려주는 이러한 덕을 세움이 하나님께 참으로 큰 의미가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셔요. 그러므로 우리가 교회 와서 예배를 드리고 함께 식사를 하고 눈을 맞추면서 서로 대화를 하고 서로 걱정하고 이럴 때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그냥 교회 가서 설교를 좀 견디고 예배를 좀 견디다가 밥 한 그릇 먹고 조용히 가는 거 아니냐. 그렇게 폄하할 수 없어요. 엄청난 의미가 있는 거예요. 지체의 상황을 마음에 안고 주중에 기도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그거 귀히 보셔요, 여러분. 큰 일과 작은 일이 어디 있겠냐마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배려하시고 자신을 기뻐하지 않으시고 그 형제를 위해서 피 흘려 주셨으니 그 형제를 위해서 나도 마음 쓰는 것은 아주 큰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칠 장에 보면 우리 예수님의 대제사장적 기도가 나와요. 근데 이제 거기에서 이제 곧 십자가 처형을 당하실 텐데 그때 이 제자들 앞으로 이제 예수님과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 믿게 될 그 다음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이제 우리를 위한 기도예요. 대제사장적 기도에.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소서. 음, 그들이 다 하나가 되게 해달래요. 오늘 로마서 십오 장 본문의 주제죠. 그들이 다 하나가 돼요. 하나가 되는 이유가 뭡니까? 아, 성부께서 성자를 보내신 것을 믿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정말 큰 도전을 줍니다. 전도지를 몇만 장 뿌릴 수도 있어요. 좋은 일입니다. 나쁜 일 아니에요. 가가호호 방문해가지고 축호전도를 할 수도 있고요. 거리에서 찬양을 하면서 복음전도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성경에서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세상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 방법 중 하나가 바로 우리가 서로 하나 되는 것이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하나됨 전도라고 들어보셨어요? 찬양의 전도, 전도지 또는 축호전도, 어, 땅 밟기 이런 것도 있는데 성경에 그런 내용은 없지요. 그런데 그런 용어는 없지만 오늘 본문에서 하나됨 전도를 얘기하고 있어요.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제 곧 잡혀 억울한 재판받고 죽으실 텐데 앞으로 믿을 사람들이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예수님이 간절히 기도하셔요. 간절히 기도하십니다. 이 겟세마네에서의 그, 그 죽음을 앞둔 이 치열한 기도에 하나됨이 아주 중요한 주제였다는 것을 마음에 새기세요. 중요하기 때문에 이 기도를 계속 반복하시겠죠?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또 반복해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이건 주제의 반복이죠. 우리가 하나 되면 세상이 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바로 로마 시대 문서에 있어요. 저 그리스도인들을 보라. 저들은 서로 사랑한다.
사실 로마 시대에 기독교가 인정받기 전에 그리스도인들의 공동체는 별 볼 일 없는 모임이었습니다. 당시에 법적 권리를 인정받지 못하던 노예들, 여자들, 어린이들, 그리고 사회에서 돌다 돌다 겨우 안착한 군인들의 모임이었어요. 물론 거기에는 지체 높은 사람도 소수 있었지만 대부분 잘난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서로 사랑했어요. 그리고 그것은 그들이 알아차릴 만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제가 몇 주 전 예배 때 여러분에게 권했던 것 같이 우리는 성경을 읽지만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읽습니다. 그리고 우리 관찰해요. 우리를 관찰한다고. 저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인데 어떻게 하나 봅니다. 좀 다른 게 있나 봐요. 그러니까 우리가 얼굴 표정이나 행동 하나하나 가식적이 될 필요는 없지만 그들을 의식하며 더욱더 이 말씀을 지켜야 될 이유가 있는 거예요. 서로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됨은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에서도 강조한 바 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에 보면 이런 하나됨이 나와 있어요. 먼저 제가 십삼 절을 읽어드릴게요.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이 하나됨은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 말씀하신 그 하나됨과 달라요. 요한복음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된다는 말은 하나님을 믿는 이 교리와 이해에 있어서 신앙에 있어서는 타협할 수 없는 하나의 접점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건 뭐 양보할 수 없어요. 예수는 하나님이시다. 이건 우리가 양보할 수 없는 거죠. 여기에 있어서 하나가 돼야 돼요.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이거 뭐 더 이상 논쟁의 여지가 없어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여기에 하나가 되어야 돼요. 그렇죠? 예수께서 다시 오신다. 여기서 하나가 돼야 되죠. 다른 의견이 있을 수 없어요. 또 성찬 때 그리스도께서 영적, 영적으로 임재하신다. 삼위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임재하신다. 이런 믿음에 있어서도 교육과 학습과 기다려줌으로 또 하나가 돼야 되죠. 근데 오늘 로마서 십오 장과 요한복음 십칠 장에 말한 하나됨은 이런 하나됨이 아니에요. 교리와 그 이해에 있어서의 하나됨이 아니라 바로 가족적인 하나됨을 말하는 거예요.
공교롭게도 에베소서 사 장에서 또 이런 가족적인 하나됨을 말합니다. 사 장 삼 절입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그냥 지키는 게 아니에요. 힘써 지키는 겁니다. 힘을 쓰는 거예요. 노력을 하는 겁니다. 우리 로마서 보면서 이미 봤죠? 형제 사랑하는 거 그냥 대충 하는 게 아니라 힘써야 될 부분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잖아요? 정말 나와 맞지 않는 사람을 받는 것은요, 보통 일이 아니에요. 성령의 능력으로만 가능합니다. 사회에서는 안 보면 그만이지만 그리스도 안에서는 그럴 수 없어요. 우리는 이 가족적 하나됨을 위해서 정말 애쓰고 노력해야 됩니다. 선교를 위해 애를 써요. 구제를 위해 애를 써요. 예배를 위해 분투해요. 그러나 형제의 사귐과 하나됨에 있어서 실패한다면 우리는 다 무너뜨린 것과 마찬가지예요. 정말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하나됨은 조직적 일치를 말하는 것은 아니에요. 로마 교회는 한 명의 교황을 수장으로 하는 하나의 교회죠. 우리는 이러한 조직화가 어느 정도는 필요하다고 봐요. 그러나 우리가 모두가 다 하나의 교단에 속해야 된다. 하나의 협회에 속해야 된다. 이렇게 우겨넣는 것은 옳지 않아요. 그것을 원치 않는 형제와 자매가 있기 때문이에요. 양심의 자유에 비추어서요. 또한 한 교회 안에서 모두가 다 하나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입 다물어 다 조용히 따라오기나 해. 이렇게 강요하는 것도 옳지 않습니다. 각자 자유로운 목소리를 내면서 서로 배려함으로 이해와 교리에 있어서 하나됨을 추구해가는 거예요. 그것은 뭐 전제적인 것이 아닙니다. 획일적인 것이 아니에요. 항상 귀 기울여 들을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고 갈등을 감수할 준비가 되어 있는 거예요. 모든 형제와 자매에게 발언권이 있어요. 모든 회원에게 발언권이 있어요. 성경은 교회가 바로 가족 공동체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이 거듭났다는 것은 이제 영적으로 새로 태어났다는 것인데 이제 아버지를 향하여 이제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로 다시 태어나는 거거든요. 그러므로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받아들여 주셨기 때문에 누구든지 환영해야 된다는 걸 말해요. 교회가 가족 공동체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부분에 있어서 지적 능력이 좀 부족한 사람이 있을 수 있고요. 또 예의나 매너에 있어서 좀 다른 사람도 있어요. 어떤 정치나 사회의 문제를 해석하는 데 있어서 나와 너무 다른 사람이 있어요. 얘기 잘 안 돼요, 여러분. 실제 어렵습니다. 남북 문제를 바라보거나 또 소득 수준에 있어서 현격하게 차이가 나는 사람이 있어요. 나는 명품백을 메고 다닐 만한 여력이 돼요. 근데 저 형제와 자매는 그러지 못해요. 그러나 가족 공동체이기 때문에 위화감을 조성하지 않기 위해서 내가 다른 가방을 기꺼이 멜 수 있는 배려가 있어야 돼요.
있는 사람의 돈을 빼앗아다가 가난한 사람 나눠주는 게 전부가 아닙니다. 연약한 사람이 자립할 수 있고 삶의 의욕을 가질 수 있도록 북돋워 주는 것도 중요한 일이에요. 그러므로 가족 공동체 안에서 항상 뭐 막 퍼주고 나누어만 주고 그게 전부는 아니에요. 서로 격려해주고 대화와 설득과 갈등의 해결을 통해서 서로 세워주는 것, 기도해줌으로써 서로 함께 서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때로는 조금 소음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가족으로서 하나 되기 위한 소음일 뿐이에요. 여러분, 가족이 조용한 집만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저 뭐 집안 식구는 좀 되는데 항상 조용해요. 문제가 있는 가정이에요. 큰 소리도 나고 애기 울음소리도 나고 때로는 누가 아프기도 하고 그게 가족 아니에요. 그 짐을 함께 지고 가는 게 교회 공동체입니다. 또한 성경은 교회가 가족 공, 교제 공동체임을 얘기해요. 교제, 코이노니아. 이것은 그저 이렇게 다과를 딱 차려놓고 뭐 과자 하나, 뭐 과일 하나, 음료 나누고 호로록 마시면서 어때요? 호호하하. 이렇게 나눌 만한 것만 나누는 게 교제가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에서 이 코이노니아는요, 공동소유, 공동사업, 나누다 이런 뜻이에요. 함께 공동 출자해서 함께 운명을 공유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므로 소그룹과 성경 공부, 이 교제를 위한 소그룹과 성경 공부는 아주 필수적이라 할 수 있겠어요. 예배 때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 우리가 듣죠. 그러나 소그룹 때는 서로 서로에게 들어야 돼요. 공동소유, 공동으로 나눈다 했어요. 종교개혁 때는 공동 금고가 있어가지고 어, 이제 루터의 때 여기에 대해서 이제 키가 세 개 있었어요. 그래서 중요한 문제에 있어서는 교회가 얼마든지 그 금고를 비울 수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지체를 위해서 한 교제 공동체 안에 있는 지체를 위해서 지갑을 비울 준비를 해야 돼요. 또 그들의 사정을 들을 마음의 준비를 해야 돼요. 이게 코이노니아예요. 그냥 차 한잔 마시고 가는 거는 꼭 믿음 안의 친구가 아니어도 형제와 자매가 아니어도 할 수 있어요. 오늘 본문은 뭐라고 말합니까? 지체를 받으라. 지체를 받아들여라 라고 말하고 있죠. 오늘 로마서 십오 장 칠 절을 보세요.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 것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교제 공동체예요. 마지막으로 교회는 몸입니다. 한 몸이에요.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몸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육 절 읽어드립니다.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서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이 있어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도 마찬가지죠.
제가 중환자실 거의 매일 갑니다. 매일 가요. 어떤 지체는 중요하게 보이는 지체가 있죠. 심장 같은 지체 중요하죠. 근데 심장이 아무리 잘 뛰어도요. 아무리 심장이 잘 뛰어도요. 운동기관에 조금이라도 문제가 생기면 이 심장 아무리 잘 뛰어도 제대로 기능하지 못해요. 계속 누워 있어야 됩니다. 허파가 문제 없어요. 정말 허파, 폐는 중요한 기관, 중요한 지체죠. 이거 없으면 안 돼요. 머리도 잘 돌아가요. 그런데 요만한 주먹만한 신장에 문제가 있으면요, 계속 투석하러 누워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중요하지 않은 지체가 하나도 없어요. 우리 이번 주일에 어린이들과 산책했잖아요. 그 중요한 거예요. 애들하고 놀아주는 거. 우리 교회의 가장 어린 애들. 걔네는 헌금도 못해. 성경 공부 인도도 못해요. 걔네들은요, 중요한 회의를 할 때 무슨 발언을 할 그, 그럴 처지도 아니에요. 그러나 걔네들은 중요해요. 너무 중요해요. 걔네가 없으면 우리 교회 너무 조용할 거 아니에요. 생명력을 공급해 주는 거예요. 주일마다 일찍 일어나는 아이들이 먼저 교회에 쪼르르 저한테 와요. 누구 왔어요? 누구 왔어요? 물어봅니다. 그리고 또 저희 집에 가요. 그럼 저희 아내가 그 바쁜 중에도 애들 밥을 다 걷어먹이고 또 교회로 데리고 와요. 힘든 일이죠. 쉬운 일 아니에요. 번거로운 일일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아이들을 중요해요. 그 아이들이 우리 몸의 정말 핵심적인 지체라니까요. 그 아이들이 운동기관을 담당하는 어? 중추기관일 수도 있고요. 신장일 수도 있고요. 간일 수도 있고요. 손과 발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이렇게 형제를 받는, 형제를 배려하는 중요한 목적이 바로 칠 절에 나와 있음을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께서 이 모든 본을 보여주셨잖아요. 근데 형제를 받는 목적이 뭐예요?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 것 같이. 이게 아주 핵심적인 개념이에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주셨어요. 우리를 배려해 주시고 우리를 위해 자신을 기쁘게 하지 않았어요. 그 최종적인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 돌림이에요. 여러분께 도전합니다. 내 마음에 안 드는 지체를 받아들여요. 그를 위해 기도해줘요. 그를 위해 내 의지를 복종시켜가지고 지갑을 비워요. 여러분, 교회 안에 고아와 과부가 있으면요, 구제 일 순위예요? 도와줘야 된다고요. 근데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래요. 아멘. 어떤 사람은 우울증으로 힘들어해요.
어떤 사람은 직장을 지금 잘 못 갖고 있어요. 어떤 사람은 아파. 또 가족 중에 누가 아픈 사람이 있어. 도와줘야 돼요. 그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우리 같은 병자를, 누더기 같은 옷을 입고 있던 자를 받으시고 회개와 믿음을 선물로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우리를 받아주신 것처럼, 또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 것처럼 우리도 지체를 받으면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거예요. 노래하고 큰 소리로 노, 기도하고요, 봉사하는 것 못지않게 형제를 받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십사 장에서 이미 하나님께서 그 형제를 위하여 죽었다가 살아나셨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늘상 접하는 나의 형제와 자매를 배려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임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마땅히 영광 돌릴 일을 했는데 주님이 상급까지 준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힘쓰십시오. 저 사람하고는 좀 거리를 둬야겠다 하는 문제가 있었다면 자신을 잘 돌아보시고 그리스도께서 나 같은 것을 받으시기 위해서 얼마나 희생하셨는가, 얼마나 숙이셨는가를 기억합시다. 문둥병자의 손을 잡아주고요. 세리의 친구가 되어주고요. 창녀의 편을 들어주시고요. 같이 매달린 강도와 대화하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지금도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향하여 저들은 내 형제다라고 부르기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시는 예수님 생각하면서 우리도 교회 안에서 마주치는 우리 형제와 자매, 저 형제는 내 지체입니다 라고 자랑스럽게 고백하고 함께 짐을 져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주님이 피 흘려 죽음으로 받아들이신 그 형제와 자매를 저희도 받아 서로 사랑하며 하나를 이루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나됨 전도에 대해 배웠습니다. 하나됨 영광 돌림, 하나됨 예배에 대해서도 배웠습니다. 이제 아는 것이 실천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능력 주시옵소서. 주여, 나의 즐거움을 위해서는 얼마든지 시간도 쓰고 돈도 쓰지만 지체를 위해서는 어떻게 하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주여, 우리의 사랑 없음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서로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소서. 우리를 받으시기 위하여 모진 희생 당하시고 죽임까지 당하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서로를 받고 이해하고 용납해주고 기다려주는 복된 공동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개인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